11월 13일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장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찬양하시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입어 영원히 변치 않는 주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충성 날 물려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찬송과 영광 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높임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작고 연약하며 부족함이 많지만 그래도 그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을 알아 사랑으로 하나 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사람의 뜻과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계획만이 온전하게 드러나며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진정한 주인 되어 주신 예수님께 오늘도 순종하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가정과 기업 그리고 일터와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가 되었지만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며 끝까지 예수님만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이 아침에 육체의 질병과 아픔 속에서 고통받는 성도들, 어둠의 영 가운데 묶여서 깊은 고난의 시간을 보내는 성도들, 관계의 문제로 인하여 사랑의 하나님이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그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돌보시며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주님으로부터 시작된 치유와 회복이 너무나도 간절히 필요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니이다 하거늘 그들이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평화를 가져다 주실 그 예수님, 그러나 그 예수님을 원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일을 포기하거나 중단하실 수 없었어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고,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제사장들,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가장 초라하고 변두리에 있었던 그 갈릴리에서 자라셨기 때문에 그곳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없다라고 그들은 여겼죠. 그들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권위가 어디로부터 온 것인지 예수님께 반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세례 요한의 이 권위에 관하여서 역질문을 던지심으로 인해서 그들을 굉장히 난처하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난 후에 오늘 본문인 이 비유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악한 포도원 농부들에 관하여라는 제목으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서 5장 1절에서 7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 땅을 파고 그리고 그곳에 있는 돌을 제하고 가장 좋은 극상품 포도나무를 그곳에 심습니다. 그리고 망대도 세우고 그 포도원을 돌봅니다. 그리고 좋은 포도를 얻기 위해서 그 주인이 애쓰고 수고했지만 결국 그곳에 상품 가치가 없는 먹기에도 불편한 들포도를 맺게 되었어요. 결국 이 포도원의 주인은 자신의 수고와 애씀 그리고 좋은 열매를 기대했지만 결국 그 포도원이 들포도를 맺게 되자 그 포도원의 울타리를 걷어내고 담을 헐어냅니다. 그리고 결국에 그 포도원은 외부로부터 짓밟히게 되고 황폐하게 되었다라는 이 말씀이 바로 이사야서 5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이에요. 이 역시 결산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이사야서에서 이야기하는 이 포도원 이야기는 포도원 자체의 잘못이 있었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에서는 포도원이 아니라 바로 그곳에서 일하는 농부들의 죄가 있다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단지 악한 이 포도원 농부들에게만 초점을 갖고 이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악한 포도원 농부들이 있는 그곳에 자신의 아들마저 보내는 아버지의 마음, 주인의 마음에도 초점을 갖고 오늘 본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그곳을 새로 주고 타국으로 떠납니다. 여러분, 왕권을 받으러 떠났던 한 귀인이 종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한 므나씩을 주었던 그 일과 비슷한 일이 지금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 주인이 얼마 후에 이 포도원 농부들로부터 얼마의 소출, 그 소작료를 받고자 자신의 한 종을 그 포도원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포도원 농부들은 이 포도원 주인에게 그 소작료를 주기는커녕 주인 대신 보낸 그 종을 때리고 빈손으로 그를 돌려보내게 돼요. 여러분, 주인은 이들에게 두 번째 종을 다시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때릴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종을 능욕하기까지 해서 빈손으로 그를 돌려보냈어요. 여러분, 괘씸하고 화도 날 법하지만 여러분, 주인은요, 세 번째 종을 다시 이 농부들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자신의 종을 보내는 주인의 마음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자신을 지금 능욕하고 자신의 권위를 인정하지도 않는 그들에게 주인은 왜 이렇게까지 세 명의 종을 보내는 것입니까? 여러분, 세 번씩이나 자신의 보낸 종들이 모욕과 폭행을 당했습니다. 주인은 더 이상 그들에게 이제 종들을 보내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아들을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인데요. 우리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포도원 주인은 말하였다. 어떻게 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야겠다. 설마 그들이 내 아들이야 존중하겠지. 여러분, 이미 자신의 종들을 함부로 대하였던 이 농부들에게 주인은 이제 자신의 아들을 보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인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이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 표현은 이 아들이 바로 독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즉, 자신에게 있어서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이제 이 농부들에게 보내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직도 이 주인의 마음에 포도원 농부들에게 아주 최소한에 대한 어떤 기대를 갖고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그들을 포기하고 싶지 않기 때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할 수 없어요. 이미 자신을 대신해서 온 종들을 세 번씩이나 모욕하고 능욕하고 그리고 폭행하며 존중하지 않았던 그들에게 이제 자신의 하나뿐인 이 자신의 아들을 보낸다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사실은 상식적이지 않은 선택입니다. 아들이 아니라 어쩌면 군사들을 보내서, 병사들을 보내서 그들을 처벌함이 마땅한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주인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드디어 이 주인의 결정대로 그 아들이 포도원에 도착했습니다. 농부들의 태도를 보십시오. 주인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졌어요. 그들은 아들을 보면서 이제 그가 주인의 상속자임을 알고 그를 죽여서 이제는 포도원을 자신들의 차지하기로 그렇게 선택하고 그 아들을 죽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비유 이야기에 나오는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포도원 농부들은 이스라엘 백성이자 그리고 유대 지도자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에게 보내어진 이 종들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던 선지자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내어진 바로 그 주인의 아들은 바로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이셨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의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지금 기억하지도 못하고 자신들에게 구원이라는 이 선물을 주시고자 하는 아버지의 마음도 모른 채 어리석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에요. 이것은, 이 어리석음은 어쩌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도 있고 오늘날의 세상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을 살면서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우리들 말이죠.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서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내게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Return to me라는 이 외침인 것입니다. 그것만이 그들이 다시 살 수 있는 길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그들이 듣지 않자 이제 그들을 위해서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바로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결국 십자가에서 죽게 하신 것이에요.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그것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누가복음이 말하고 있는 그 핵심, 바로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아무리 악하고 그리고 아무리 정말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그들을 위해서 말씀하고 계시고 그들을 위해서 자신의 아들까지 보내주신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죠. 여러분, 하지만 아버지의 이 마음과는 달리 이스라엘은, 그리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먼저 된 자들은 이런 아버지의 마음도 모른 채 이제 그 상속자를 죽이게 됩니다. 이제 결국 더 이상 그들에게 기회가 없는 때가 온 것이죠. 그리고 결국 포도원 주인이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게 됩니다. 아마도 이것은 구원이 이제 유대인을 넘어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것 같습니다. 이 비유의 결말을 들은 사람들이 그제서야 반응하는 것을 보십시오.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그렇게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신들이 인정하지 않았던 그 예수님, 그런데 이제 이 구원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로 넘어가게 되는 그 상황이 되어지자 이제 그들은 그런 일이 일어나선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여러분 결론이 났어요. 한 문화의 이야기 속에서 나온 어리석은 종과 같이, 이사야서에서 나온 이 들포도를 맺은 포도원과 같이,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렇게 어리석음으로 이제 황폐함을 맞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그들에게 외면당하셨어요. 하지만 그 돌은 그렇게 버려지고 외면당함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 돌은 결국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그 돌을 이제 기준으로, 그 돌을 이제 기초로 새롭게 집이 세워지게 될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시작될 것입니다. 그분을 믿고 그분을 신뢰한다면 그분 위에 이제 우리들은 견고하게 세워질 것을 다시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면, 그분을 거절하고 그분을 외면하고 그분을 믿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결국 깨어지고 흩어짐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이제 경고하고 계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들은 비록 어리석은 포도원의 농부들과 같을지라도 그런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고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고 여전히 기대하고 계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 깊이 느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다시 돌아갈 기회를 주고 또 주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을 알아서 오늘도 우리의 주변 가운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바로 주님께로 돌아와야 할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이웃들이 있다라면 그들을 향해서 여러분이 사랑을 나누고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명한 것은 그러나 이 기회가 영원하지는 않다라는 것이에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그 기회는 우리가 이 땅에서 호흡을 가지고 있는 그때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호흡이 멈추는 그 순간 우리에게는 더 이상 이 구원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땅에서 이 삶의 여정 가운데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잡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구원의 선물을 우리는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우리 모두는 끝날을 마주하게 될 것이에요. 그날이 오기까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고 반응하시는, 그래서 오늘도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 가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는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중동 땅 가운데 평화의 소식이 들려질 수 있도록, 또 공산정권 안에 신음하고 있는 북녘 동포들 위해서, 또 그곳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신음하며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이 임할 수 있도록, 오늘도 열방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또 사역의 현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국가의 정치적인 안정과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국민의 하나됨 또 북한의 도발 속에서도 주님이 주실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2024년 지경을 넓혀 주소서라는 표 아래 달려오고 있는데, 예배와 말씀에 감격이 있는 교회, 사랑으로 하나됨을 이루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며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내며 이웃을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이제 목요일에 있을 수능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외쳐 부르시고 공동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